네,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자, 요 앞에 동영상에서 자동 완성과 연관 검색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건 고객이 본격적으로 컨텐츠를 보기 전에 어떤 검색 결과 혹은 어, 업체에 대한 신뢰도를 봤는데 이 자동 완성과 연관 검색어, 추천 검색어가 중요하다라는 얘기들을 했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보여지는 키워드는 바로 어, 파워링크, 그리고 파워 컨텐츠, 비즈 사이트, 어, 이런 형식입니다. 물론 순서는 바뀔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것은 어, 요런 거 한번 볼까요? 예, 경우에는 광고가 주르륵 열다섯 개가 나와 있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뭐 백 퍼센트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이 추천 검색어가 뜨잖아요. 이런 키워드는 아까 앞 동영상에서 돈이 되는 키워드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런 키워드는 광고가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미국 어학연수 같은 경우에는 다섯 개, 다섯 개, 세 개, 다섯 개, 총 열여덟 개의 키워드들이 도배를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이십일 점 오 인치 모니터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거의 뭐 계속 내려도 광고입니다. 예, 제가 그 앞부분에 얘기를 드렸지만 네이버가 피씨는 아직 키워드 광고의 효율이 있고 돈이 되니까 도배를 미친 듯이 해놓고 있죠. 어, 여기 보시면은 양악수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야, 어, 의료 쪽은 아직 파워 컨텐츠 상품이 안 나왔기 때문에 어, 지금 광고만 나오고 있지만 열다섯 개가 이렇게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또 하나 재밌는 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비싼 키워드, 일반적으로 추천 검색어 뜨는 비싼 키워드는 보시면은 지식인이 나오고 뭐 책 뭐 등등이 쭉 나오지만 블로그는 안 보입니다. 카페도 안 보입니다. 어, 사이트도 안 보이고요. 뭐 웹문서는 뜰 때도 있고 안 뜰 때도 있는데, 음, 곧 이런 비싼 키워드를 바이럴한다. 음, 효과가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피씨에서는. 어, 모바일은 좀 얘기가 틀립니다. 모바일은 다시 모바일 쪽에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래서 피씨를 마케팅을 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이런 메인 키워드보다는 예를 들면 미국 어학연수 비자 치면은 보시면 블로그가 뜨죠. 네, 카페도 뜨고요. 지식인도 뜨고요. 예, 뭐 등등이 뜹니다. 이런 키워드를 노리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왜냐하면 어차피 노출이 안 되면 고객이 뭐 선택을 할 리가 없잖아요. 근데 이런 비싼 키워드는 안 된다 라는 거 첫 번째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 여러분들이 메인 키워드를 노리실 거라면 물론 키워드 광고 중요합니다. 그러나 지식인 혹은 지도 혹은 뭐 앱도 어떤 분들은 하시는 분도 있고요. 이 뉴스 영역들을, 그리고 뭐 이미지, 뭐 동영상 등등이 있지만 이 영역들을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노리시는 게 유리합니다. 자, 예를 들면 미국 어학연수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간이 있죠. 신청 기간이 있는데 그 신청 기간에 마케팅을 놓치게 되면 뭐 신청 기간이 지나면은 아무리 돈을 써도 그 매출을 메꾸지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 신청 기간이 중요하면 그때는 엄청난 비용을 투자를 하시잖아요. 그때는 네이버에서 메인 키워드를 쳤을 때 어떻게 이 영역들을 도배하느냐, 이걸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도배할 수 있는 건 광고, 광고 상품, 그리고 지식인, 그리고 뭐 지도, 지도도 작업이 가능합니다만은 지도, 뉴스 등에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쏟으시는 게 음, 다른 영역들, 뭐 일반적으로 뭐 블로그, 카페 뭐 등등에서 투자하시는 것보다 노출량에서 더 나을 수도 있고요. 노출이 되면 이제 전환에 대한, 어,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그러면 전환 비용이 나은가까지 판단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비싼 키워드는, 어, 광고 상품과 그리고 지식인, 그리고 언론, 언론 뉴스 등등을, 어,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 또 질문 하나 하시겠죠. 안 비싼 키워드는? 예, 안 비싼 키워드는, 자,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미국 어학연수 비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보실 때 정보성 키워드일까요? 아닐까요? 물론 미국 어학연수 비자를 쳐서 비자를 찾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죠? 예, 그런 분들은 제가 이 정확하게 금액을 미국 어학연수 비자 금액이 얼마인지는 잘 모르지만 이런 금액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예, 이백만 원. 여기는 뭐 삼백팔십만 원, 뭐 등등의 어떤 금액이 있기 때문에 요런 게 중요한데요. 만약에 이거를 정보로 안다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광고를 클릭해서 정보를 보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정보를 보는데 광고를 클릭하고 정보를 보는 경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정보가 없습니다. 이 광고에는. 대부분 보시는 게 이제, 어, 블로그 카페가 많죠. 블로그 카페에서 뭐 지식인까지 포함을 하면 이 영역에서 미국 어학연수 비자에 대한, 음, 정보, 어떻게 신청을 하고 어떻게 준비를 하고 라는 겁니다. 그래서 평소에는 이 블로그와 카페 영역의 컨텐츠를 여러분들이 쌓아놓는 게 중요하고요. 필요에 의해서 이 키워드 광고를 집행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제, 어, 미국 어학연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기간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신청 기간이 지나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신청 기간일 때 적절하게 키워드 광고를 활용을 하셔야 되겠죠. 그런데 신청 기간이 아닐 때는 블로그와 카페를 통해서 충분하게 노출시키면서 잠재 고객을 지속적으로 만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음, 네이버 통합 검색에서 비싸고 경쟁이 심한 키워드들은 블로그 카페를 통해서 노출이 생각보다 효율이 떨어집니다. 왜냐? 통합 검색 노출이 안 되니까. 그런데 어, 보통 우리가 일부, 일반적으로 세부 키워드 같은 경우 있죠. 세부 키워드 같은 경우는 블로그와 지식인과 카, 어, 뭐, 카페를 통해서 우선 노출을 시키고 필요에 의해서 키워드 광고를 집행을 하시는 것, 이게 더 낫습니다. 효율적으로. 오로지 노출의 관점에서 본다면은, 그리고 검색을 했을 때 고객의 만족도를 본다면은 이게 더 낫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잡아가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